이런 근무 시간 통제를 아예 안 하시는 건가요?
그 영역을 조금 더 확장한 걸로 보시면 되겠네요.
거의 영역이 없다고 느껴지다시.
네, 영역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혜수입니다. 이십일 년 정부 근무혁신 포럼 일 부에서는요. 공공과 민간의 재택근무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 참석하신 분들 먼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먼저 인사혁신처 복무과에서 근무혁신을 담당하고 계신 박종복 서기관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다음으로는요. 인사혁신처의 인싸죠. 우리 대변인실의 강보성 사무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마지막으로 민간기업 재택근무 사례를 소개해 주실 SAP 코리아의 오용석 파트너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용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세 분과 함께 오늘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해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우리 한국의 재택근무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박종복 서기관님, 우리 공무원분들은 재택근무 잘 활용하고 계시나요?
네, 이십 년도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지금까지도 잘 활용하고 계시고요. 숫자, 숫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코로나십구가 있기 전 십구 년에는 사실은 거의 활용이 안 됐어요. 한 이백여 명 정도 일 년에 활용하셨고, 다만 이제 이십 년도에 이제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한 약 오만여 명의 국가공무원분들이 이십 년도 한 해 동안 재택근무를 하셨고요.
와, 어, 폭증했네요.
예, 많이 증가했고요.
오.
지금 또 그 정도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 그야말로 정말 공무원 사회도 많은 변화가 생겼던 것 같은데요. 우리 오용석 파트너님, 아이티 기업인 SAP 코리아에서는 또 재택근무를 코로나 이전과 이후 어떤 수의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어, 그렇죠. 그 저희가 재택근무를 처음으로 시도해 본 건 이천십육 년도에 각 팀별로 돌아가면서 하루씩 재택근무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가 갑자기 오게 되면서 팬데믹 상황에서 어, 작년 이월이었죠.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강제적인 재택근무를 하게 되고 저희 역시도 그, 그때부터 이제 재택근무를 시작했고요.
네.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는 저희가 원격 근무를 주요 근무 형태로 전환을 하면서 현재는 한 삼십 퍼센트 분들이 사무실에 나오시고 굉장히 자율적으로 전원이 뭐 재택근무를 잘 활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굉장히 또 전 직원이 잘 활용을 하고 있는 어떤 재택근무 형태를.
네, 맞습니다. 아직 뭐 해결될 과제는 많은데 풀어가는 것도 재미죠.
네.
네.
그렇네요. 진짜 좀 좋은 회사라는 <laughs> 생각도 드는데요. 자, 저희 아나운서들도 그렇고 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비대면이 좀 사회 전반에 이제는 좀 일상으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우리 민관에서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네요. 국가 공무원들이 재택근무를 하는 방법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만나보시죠.
오늘은 서재택 주무관이 재택근무를 하는 날입니다.
몇 시에 울릴까요?
알람이 울립니다.
굉장히 피곤해 보이시는데.
재택근무라서 출근할 필요는 없지만 리듬을 잃지 않기 위해 사무실에 출근할 때처럼 일곱 시 반에 일어납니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도 재택근무라서 그런지 여유가 있습니다.
음, 일찍 일어나시네요. 예.
어쩐지 오늘 일도 잘 될
바람직합니다. 예.
너무 에프엠 분이신 것 같아요.
것 같습니다.
<laughs>
여덟 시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니, 다 이렇게 해야죠. <laughs>
출근하는 시간을 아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바람직하시네요.
오늘의 아침은 샌드위치로 정했습니다.
아, 시간이 많은데 샌드위치를 드세요.
여유롭게 커피도 한잔합니다.
샌드위치가 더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피씨를 켜고 지브이피엔에 접속합니다. 처음에는 지브이피엔 사용이 어색했는데 이제는 익숙합니다. 이 사람의 출근 지정을 하고 과장님께 출근했음을 알립니다.
보니까 침실에서 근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전날 착신 전환을 깜빡하고 왔네요.
그러네요. 예.
동료들에게 착신 전환을 부탁합니다.
전날에 착신 전환 안 하고 갔네요.
일일 재택근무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네.
그래도 저렇게 또 챙기신다는 게, 예, 참 훌륭하신 것 같네요.
처음에는 보고를 위한 보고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계획서를 작성하다 보니 업무가 잘 정리되는 것 같습니다. 과장님께 계획서를 메일로 보고를 드립니다.
저렇게 서류를 가지고 나와서 근무를 해도 괜찮나요?
예, 뭐 비밀로 지정된 거 아니면 예, 가능합니다. 다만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예.
오늘은 오전 열 시에 회의가 있네요. 물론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회의장을 준비해야 할 시간이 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다 보니 벌써 점심시간입니다. 맛있는 식사를 하러 갑니다.
물론 뭐 점심시간을 한 시간 범위에서 바꿀 수는 있어요. 예, 그렇게 제도 개선했습니다.
다시 근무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전에 처리하지 못한 업무가 있다면 처리하면서 점심 이후 떨어진 집중도를 다시 올려봅니다. 서재택 주무관의 집중 근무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가장 집중이 필요한 업무를 수행합니다.
아, 저렇게 쉴 새 없이 정말 근무를 하시나요?
서재택 주무관의 업무 중 법령 개정 작업은 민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렇죠. 예.
그렇게 해야죠.
예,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업무입니다. 장단기 장단점을 모두 고민해보고 보고서를 작성해봅니다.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일일 재택근무 실적서를 작성합니다. 오늘 처리해야 할 업무 중 하반기 워크숍 계획안은 작성하지 못했네요.
아, 이게 업무 시간 중에는 다른 일을 하면 안 되나 봐요.
어, 그렇죠.
과장님과 팀원들에게 실적서를 보내니 수고했다는 응원과 함께 몇 가지 질문이 왔습니다.
업무에 관련된 일만 해야 되고요. 자기 볼일을 보려면 외출을 써야 됩니다.
과장님께서 실적 내용에 대한 피드백을 주시네요. 드디어 퇴근 시간! 남은 일에 미련을 남기지 않고 피씨를 끄고 일에서 오프합니다. 재택근무, 업무 생산성도 높이고 나의 효율성도 높이는 저에게 꼭 필요한 근무 방식입니다.
네, 공무원분들의 재택근무 모습을 영상으로 만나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예, 저희가 만든 매뉴얼에 입각하여 예, 충실히 근무를 <laughs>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거의 에프엠대로 그대로 <laughs> 재택근무를 하신 것 같아요.
예.
네, 우리 재택근무 매뉴얼을 통해서 정말 그대로 진행을 하신 것 같은데 우리 강보성 사무관님 좀 영상처럼 재택근무를 하고 계시나요?
제가 정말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저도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일곱 시 반에는 못 일어나는데 <laughs> 솔직히 재택근무하면 그거보다 좀 늦게 일어나는데 그래도 이제 영상 취지, 영상을 보셨지만 취지 자체가 이제 집에서도 사무실과 똑같은 강도로 근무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크게 다르지 않게 근무를 하고 있고요. 사무실에서 워드를 해야 되는 작업은 좀 가급적 사무실에서 처리를 하고 이제 그렇게 국민하고 에스엔에스로 소통해야 되는 일이 있으면 좀 재택근무하는 날에 이렇게 좀 어떤 날짜별로 좀 위치에 따라서 업무를 개인적으로 분배를 하고 있습니다.
오, 또 그렇게 잘 현명하게 활용을 하고 계시네요. 네, 우리 오영석 파트너님 어떻게 보셨어요?
어, 저는 재택근무하면서 되게 답답하다는 느낌을 먼저 받았어요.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이 공무원이 분들이 하시는 자, 재택근무는 장소만 이렇게 딱 옮겨놓은 형태, 어떤 시간에 대한 flexible은 하나도 없는 형태로 보여져서,
그렇군요. 아, 또 민간과 어떻게 좀 구분이 되는지 좀 궁금한데요. 이번에는 그럼 민간의 사례를 좀 살펴볼 텐데요. 자, SAP 코리아에서는 재택근무를 운영하면서 또 어떤 모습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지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외국계 기업 에스에이피에 근무하는 남궁유리 파트너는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중입니다. 아침 준비는 언제나처럼 남편의 몫입니다. 남궁유리 파트너는 사무실에서 특별한 미팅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재택근무를 선택했습니다. 출근 시간이 아껴져서인지 오늘은 세 식구가 여유로운 아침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출근 시간이 특별히 정해져 있지 않아서 회의 일정 확인이 필수입니다. 오늘의 일정을 핸드폰으로 천천히 확인해봅니다. 글로벌 스포츠 회사 아디다스에 다니는 남편도 오늘은 재택근무인가 봅니다.
보시면 그 홈오피스라고 해서 그 환경들이 좀 잘 구축이 돼
아침
오,
있습니다.
일찍부터
그렇네요.
좀 전문가의 느낌이 나는데요.
이메일 확인이 시작된 모양입니다.
예.
편안한 옷차림으로 딸아이의 등원 준비를 시킵니다.
어, 지금 근무를 시작했는 것 같은데
지금
이메일 확인을 끝낸 남편은
데려갔,
시작하셨는데, 네.
아이의 유치원 등원을
데려가셨어요. 예.
아, 뭐 외출 쓰셨겠죠.
담당합니다. 남편과 아이를 배웅한 후 피씨를 켜고 메일과 스케줄을 자세히 체크합니다. 화상 시스템은 피씨와 핸드폰에 항상 접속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재택근무 계획서는 필요 없습니다.
오, 계획서가 필요 없나 봐요.
매니저는 나의 시간을 관리하지 않습니다.
네, 본인이 당일 아침에 정하셔도 돼요.
나의 매니저는 성과에 집중하며 업무 내에서 발생하는 어려운 일을 지원하는 나의 서포터입니다.
오.
우리는 항상 업무를 공유하고 피드백을 자연스럽게 주고받습니다.
대부분의 업무는 거의 다 공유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시간으로 공유도 가능하고요.
잠시 시간을 내어 빨래를 합니다.
음, 중간에 빨래를 하시네요.
이것 또한 재택근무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협업 툴을 사용해 온라인 미팅을 진행합니다.
점심시간입니다. 남편이 점심을 먹자고 하자 남궁유리 파트너는 시간을 아껴 요가를 가겠다고 합니다.
네, 점심 안 드시고 뭐 요가할 수 있는 웰빙하는 그런
아.
오후에는 회사에서 직원들을 위한 디지털 이벤트가 있습니다.
시대잖아요.
벌써 시작했네요. 꽤 많은 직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도 근무의 일환으로 보시는 건가요?
아, 마찬가지입니다.
선물도 받고
근무죠.
아,
퀴즈도 풀고 다 같이 모여있는 느낌입니다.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 행복해 보이신 것 같아요.
이메일 작업이 필요합니다. 협업보다는 개인에 집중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한 시간 정도 집중해서 이메일 확인을 끝냅니다. 오후에도 해외 파트너와의 온라인 미팅을 진행합니다. 남궁유리 파트너의 표정을 보니 일이 잘 진행된 모양입니다.
이제 업무에 몰입도 하면서 실제 본인 삶에 필요한 부분들도 채워주는 거죠.
오늘은 저녁 때 회의가 있어서 일찍
어.
말 그대로 flexible한 인생이네요.
업무를 종료합니다. 근로시간은 스스로 챙깁니다. 퇴근 시 별도의 보고는 없습니다. 딸아이가 하원하는 시간입니다. 아이를 픽업하기 위해 서둘러 집을 나섭니다.
네, 민간기업의 재택근무 영상 잘 봤습니다. 네, 서기관님 어떻게 보셨어요?
예, 일단 상당히 행복해 보이시네요. <laughs> 행복해 보이시고,
표정이. <laughs>
부러우셨죠?
예, 뭐 부럽긴, 아, 그 서재택 주무관은 근데 일단 가족이 없으니까 좀 외로워 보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제가 좀 흥미롭게 본 부분은 근무 시간이 딱히 특정되어 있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
네, 맞습니다.
아까도 점심 식사 하시기 전에 빨래도 하시고, 그 시-, 일하시다가 또 애기 데리러 가시고, 이런 근무 시간 통제를 아예 안 하시는 건가요?
어, 원격 근무가 작년에 이제 시작되고 나서 저희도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좀 겪어왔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원격 근무 형태의 시간 관리를 어, 하는 것이 과연 맞느냐? 이런 좀 궁금증이 있어서 실제로 취업 규칙에서 지각과 조퇴를 삭제를 했습니다.
오, 파격적이네요.
그래서 오히려 그 회사와 직원 간의 신뢰 혹은 조직 간, 조직과 개인 간의 신뢰를 먼저 가져가고, 그리고 차후에 발생되는 것들을 오히려 좀 어, 해결해보자, 그런 방식으로.
음.
그런 말씀은 조직과 개인 간의 신뢰가 무너지면 가차없이 punishment가 들어간다는 건가요?
맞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를 저희가 한다고 해도 어, 그걸 이용하는 직원들의 그 마인드셋이 사실 갖춰 있지 않으면 뭐 악용될 소지도 굉장히 많고요.
예.
하지만 이런 것들이 무서워서 뭐 된장 못 담그는 거는 아니라고
음.
음,
생각을 해서 좀 더 파격적으로 나가보는 거죠. 재택근무를 한, 하는데 성과가 떨어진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보다 효율, 효율성을 찾아서 기존의 성과보다 플러스 알파를 가져올 수 있느냐? 그렇다면 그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미래 업무 환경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되어지고, 그런데 거기에서의 시간 관리가 굳이 필요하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빨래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굉장히 좀 혁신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재택근무.
그렇죠. 저희는 빨리 하려면 연가 쓰고 해야 되거든요.
네.
<laughs> 재택근무하다가.
아, 진짜로 연가를 쓰고.
뭐 이론적으로는 십 분을 하더라도 십 분은 내, 나, 내가 내 일을 하는 거니까 업무가 아니고 연가를 쓰고 해야 되죠.
아, 그럼 아까 서재택 주무관, 아, 저 주무관님은 혼자라서 그런 방해 요소가 없었지만 남궁열이 파트너님처럼 결혼을 하신 분이 업무 시간 중에 애가 들어왔단 말이죠. 그러면 어, 민간기업은 어, 잠깐 그럼 책 같이 읽어, 읽어볼까 하고 애랑 놀아줄 수 있는 반면 어, 서, 서재택 주무관님은 어, 나가! 열두 시부터 나는 너와 얘기할 수 있어 하고 업무 방해이기 때문에 놀아주지 못한다는 결론이잖아요.
잠깐 연가를 쓰고 놀아줄 수 있죠.
뭐 아니면 굳이 뭐 점심시간을 좀 땡겨서 <laughs> 오전 뭐 열한 시에 오면은 그때부터 점심시간인 거죠.
아, 아, 네. 아, 점심시간을 조정할 수도 있나요?
예, 요번 유월에 제가 예, 조정하실 수 있도록 좀 개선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열한 시에서 열, 그러니까 오후 두 시 그 사이에 한 시간을 쓸 수 있고요.
오, 요거는 좀, 음.
만약에 한 시간 더 늦게 퇴근한다고 하면 점심시간 두 시간까지도 쓸 수 있어요. 그 대신 한 시간 더 일하면 되는 겁니다.
아.
그 정도의 유연성은 요번에 저희가 보완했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저희도 그 영역을 조금 더 확장한 걸로 보시면 되겠네요.
많이 확장하신 것 같은데?
네.
<laughs>
거의 영역이 없다고
네, 영역을.
진정한 좀 워라밸이 아닌가 싶은데
느껴지다시피 한 것 같고,
아, 맞습니다.
정말. 네.
저는 오히려 근데 일과 삶의 경계가 좀 무너진 건 아닌가라는 걱정이 좀 돼요.
어, 실제로 그런 문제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 서베이를 보면 그 삶과 업무의 경계가 좀 모호하다. 그래서 저희 내부적으로는 뭐 여섯 시 이후에는 전화는 좀 업무적인 전화는 좀 줄여달라. 점심시간으로 예상되는 뭐 열두 시부터 한 시는 통화를 좀 줄여달라. 이런 것들은 캠페인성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하지만 본인이 처리해야 되는 업무가 뭐 밤 시간에 잡힌다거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어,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 있는 영역인 거죠.
뭐 밤에 일하는 만큼 낮에 이제 자기 볼일을 좀 보면 되니까 이제 flexible하게 하는 것 같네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예.
박서기관님, 이번에 지금 매뉴얼 만드시면서 가장 좀 중점적으로 고민한 부분은 어떤 건가요?
예, 아무래도 이번 매뉴얼을 만들면서 제일 고민했던 부분은 아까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재택근무 계획서, 실적 보고서입니다. 물론 <laughs> 현장에서는 많은 어려움을 표현해 주셨는데 그거를 저희는 업무 드러내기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업무 드러내기요.
예.
어, 막상 들었을 때 선뜻 와닿진 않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뭐 단순하게 그냥 자기가 오늘 한 일을 사람들한테 어필하는 겁니다. 예.
오.
왜냐하면 재택근무에서 제일 걸림돌은 결국 관리자는 재택근무자가 오늘 또 일을 열심히 할까? 하는 이제 근원적인 고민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고민을 쉽게 해결해 주려면은 그냥 재택근무자가 오늘 한 일을 그냥 드러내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관리자가 아, 이 사람은 재택근무를 하면서 일을 잘 하는구나 라고 믿게 되고, 그럼 재택근무에 대한 거부감도 자연스럽게 없어지겠죠.
음.
예, 그래서 이번 매뉴얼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제일 집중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업무 드러내기를 통해서 이제 직원 간의 신뢰를 쌓아가는 부분인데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예. 제가 사실 이제 재택근무를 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저 보고서를 쓰거든요.
네.
이제 과장님한테 제출도 하고 뭐 가끔 피드백도 받고 하는데, 근데 이제 그게 잘 모르시는, 그냥 막연히 봤을 때는 와, 저렇게까지 통제를 해야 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쓰는 입장에서 또 장점이 뭐가 있냐면, 사실 뭐 다른 일도 비슷할 수 있지만 공무원들의 업무 자체가 어떤 큰 덩어리 하나가 완성되기까지 물 밑에서 엄청나게 많은 작업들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사실 이게 결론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게, 이게 티가 안 나죠.
잘 티가 안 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떤 걸 하고 어떤 걸 하고 있는지 계속 말씀을 드려야 이제 관리자 입장에서도 어, 뭐 저희를 못 믿는다는 게 아니고 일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거를 이제 좀 캐치를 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그런 말이 없이 야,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막연하게 얘기를 하게 되면 이게 서로 간에 아, 이게 어느 정도 된 거지? 뭐 이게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이게 일 단계에서 끝난 거야? 아니면 이 단계, 삼 단계 가고 있는 거야? 이런 관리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소통의 방법으로 약간 이제 아무래도 공무원은 보고서랑 친숙하기 때문에 그런 보고서란 방법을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또 이렇게 기록으로 남과 동시에 또 팀원 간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도구로도 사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요번에 좀 민간의 사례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오용석 파트너님, 민간에서는 이렇게 재택근무를 운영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 어떤 걸까요?
어, 아무래도 언택트 상황이다 보니까 소통과 협업이 잘 오프라인만큼 이루어지느냐가 중요한 거고요. 그걸 통해서 기존의 성과가 제대로 만들어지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재택근무, 일일 보고서 이런 형태들은 어, 일을 위한 하나의 일이 더 만들어지는 경우라고 볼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어떤 단계에 필요한 그런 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저희 같은 경우는 아이의 업무 자체를 공유함으로써 현재 진행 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단계, 글로 다시 표현하는 게 아니라 가공 없는 상태를 누구나 와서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가지 않나 싶고, 어, 이런 것들은 시중에는 굉장히 많은 툴들이 개발도 되고 있고 발전도 돼가고 있는데, 어, 정부에서는 그런 툴들을 사실 바로 도입하기에는 리스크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보안 이슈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근데 민간 기업은 오히려 그런 것들을 시험적으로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어, 소통과 협업이 가능한 툴들을 굉장히 시시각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아까 말씀하신 뭐 큰 거대한 프로젝트가 있다면 본인이 맡은 업무가 있고요.
어, 어떤 툴을 활용하시나요?
전체 스케줄, 그 다음에 내가 가져가야 되는 스케줄이 디테일하게 짜여 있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플랫폼을 클릭하고 들어가면 아, 지금 완성률이 칠십오 퍼센트다. 그리고 언제까지 끝날 것이다. 담당자는 누구다. 그리고 작성 중인 문서 상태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어, 제일 뭐 위에 분이 아, 궁금해. 아, 보고서 좀 가져와봐. 이런 형태가 아니라는 거죠. 궁금하면 본인이 클릭해서 들어가셔서요. 어, 지금 어느 정도 상태가 되고 있구나. 하루에요 백 번 들어가셔도 됩니다.
아, 언제든지.
그럼 그 상태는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으니까요.
오.
그래서 이게 이제 보고의 방식에서 공유의 방식으로 전환이 되는 건데, 우리가 과거에는 한 사람을 위한 보고를 하러 갔다면 이제 궁금한 사람이 오셔서 내가 어떤 것을 공유해 놓은 그 상태를 보시면서 업무 체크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어, 일일 재택 보고서는 이제 잘 정착이 돼서 그런 것들이 정착의 수준을 넘어선다면 당연히 없어지고 보다 업무의 공유, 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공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시도들을 하고 있어요.
네, 오늘 공무원과 민간의 재택근무 실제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박서기관님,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예, 상당히 충격을 많이 받았고요. <laughs> 예, 일하다가 빨래도 하고 애기도 데리러 오고, 그리고 또 아홉 시에 일이 있다고 오잖아요. 뭐 자연스럽게 또 아홉 시 영상회의에 참여하시는 이런 모습, 좀 재택근무가 삶에 많이 녹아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이제 공무원분들도 삶에 재택근무가 녹아들 수 있도록 발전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매뉴얼부터 그 시작으로 앞으로 더 발전할 것 같습니다. 우리 강보성 사무관님은 오늘 어떠셨어요?
어, 마음 같아서는 당장 내일부터 저렇게 해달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제 공직사회가 아직 이제 재택근무라는 거에 대해서 신뢰를 쌓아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민간 영역의 경우는 그 이전부터 준비를 했기 때문에 좀 이런 신뢰가 이미 쌓여 있어서 좀 그 차이에서 기인하는 문제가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오늘 이제 파트너님하고 팀장님 말씀, 서기관님 말씀 들으면서 되게 놀랬던 부분이 이제 이 재택근무가 코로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이제 업무의 생산성을 위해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바라본다는 게 되게 놀랍고 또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고요.
오. 그러니까요. 결국에 행복하려고 근무 혁신을 다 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네, 네, 말씀 잘
국민도 행복하고 공무원도 행복하고.
그러니까요. 다 같이 행복해야 되는데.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오용석 파트너님 앞으로 좀 공직사회 오늘 재택근무 보시면서 당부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이, 뭐, 아, 네.
네.
그 조직마다 맞는 근무 형태가 있습니다. 그 한 조직에 완벽히 들어맞는 형태가 없는 것처럼 각 조직마다, 각 직무마다, 각 직종마다 맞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찾아 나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고요. 어, 재택근무에만 또 너무 몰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재택근무에서 조금 더 틀에서 벗어나 보면 단순히 집에서 근무하는 게 아니라 카페에서도 근무할 수 있고 또 어디 좋은 장소에 가서도 근무할 수 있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건 원격 근무의 플랫폼을 완성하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언택트 상황에서 내가 업무에 충분히 접근할 수 있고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구축된다면 어디서든 언제든 내 업무와 떨어지지 않고 밀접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단순히 재택근무 형태만 아니고 한 단계 더 확장된 원격 근무로서 우리가 바라보면 다시 코로나가 없어지고 사무실에 돌아와도 더 폭넓은 수준의 어, 그런 업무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당연히 생산성도 높아지겠죠. 네. 그리고 빠른 업데이트를 통해서 공무원 분들의 이런 재택근무가 진짜 계속 계속 발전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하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자, 이상으로 민간과 공무원의 재택근무 실제를 비교해 봤습니다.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요, 연가와 근무 시간과 관련한 민간의 혁신적인 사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